안 돼, 안 돼, 형, 안 돼.
뚜껑 20만 원 주다 이러.
에디 형 방송 틀었단 말이야.
아 그래? 아 그래?
이게 누구야?
아.
여여여. 아 존나 오랜만이다 에디야. 드디어 내가 컴퓨터를 1년 전에 사갖고 지금 윈도우즈를 드디어 깔았다. 와.
그 컴퓨터 한국 왜 갔다 왔어?
나 배그 안 한 지 오래됐어. 무슨 뭐 배율도 새로 생겼다며. 그게 뭐 원래는 9구단 2단만 외우면 되는 건데 9구단 3단 외워야 되는 그거 아니야.
어허.
그지?
근데 구구단 3위까지밖에 없어.
아 <laughs> 3위는 여기까지만. 야, 초등학교 1학년이면 할 수 있네 배그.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아 TPP? 아니면 DPP? DPP? 아 뭐라 그러지?
아, FPP, FPP.
RPP? 아니. 스쿼드 듀오 스쿼드.
아니.
이거.
아 왜 놀리냐 똥개들아.
아, 예전에 한 거 기억 안 나? 치킨 먹여준 사람 없어서 못 먹겠다 그런 거?
아 내가 또 아 야 캐리 당해준다.
치킨 튀겨주세요.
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자식들.
아, 뽕까 형 역시 미쳤어 그냥. 사람 아니야, 저 사람.
아 뭐야? 마우스 sensitivity 존망. 씨발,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컨트롤 이거 어디가 이거 어디서 바꾸지? 야 아니 야 마우스 민감도 일반 상태 감도인가?
렉 걸렸어, 저 형.
30. 그래 그래 요 정도는 돼야지. 오 샥샥샥. 오케이. 야 이거 왜 이렇게 캐릭터가 크게 느껴지지? 살쪄서 그런가? 가자. 야, 총 한번 쏴보자. 야, 와, 숨 좀 쩔었다. 야, 주빈까지 달린다. 길가에 차가 있지 않을까? 와, 야, 벤큐 개 좋다.
오케이.
화질. 근데 나 아직 이거 오늘 깔아갖고 이걸로 야동 안 받는 연애를 왜 못할까? 날 만날 미친 여자를 아직 못 만나갖고.
형만큼 미친 여자를 찾아야 되는데 내가 보기엔 개그우먼밖에 없어.
아 진짜 나만큼 미친 사람 존재해서는 안 되지. 어, 야 저기 차 있다.
어디? 어디?
저기 근데 95 방향에 저기에 요 집 앞에 있는데 수상한 걸? 수상한 걸? 아, 총 맞기 3초 전.
야, 진짜 누가 봐도 사람이 있다 이 얘긴데?
존나 조그만한 집에 랜드로버를 저렇게
<laughs>
<laughs>
존나 잘 산 사람.
기다리자.
아, 자기장 막히지롱. 아, 기모띠.
아직까지 안 나온 거 이상하지 않아? 저기 안에 파밍 이렇게 오래 걸릴 수도 없고. 젠인가?
저기 제니 돼?
그러니까 내가 너의 명령을 따르겠다. 어떡할까?
야, 저거 뺏자.
오케이.
가자! 호미. 야, 일단 저쪽에 애들 싸우고 있어. 봐봐.
오, 뭐야, 깜짝이야.
아. 괜찮아. 야, 밖에 없어도 간다.
이거 원이 어디 잡힐라나?
저저. 빠라라라라라. 아, 잠깐 미안. 아, 잠깐만.
갑분싸, 갑분싸, 갑분싸.
빠라라라 빰빰. 야, 아니야? 응, 병신들 못 가.
어디가? 건너가?
어? 몰라.
아니면 여기 노란 핑에 섰다가 <laughs> 수영할래?
아, 개헐.
저쪽 잡히면?
우린 저 차로 갈아탄다. 저 차로 갈아타.
오케이.
아, 아, 폐차. 야, 팔각정 먹자, 팔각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존버 1등 각이다. 큰일 났다. 존버 1등 각이다. 야, 너 분리수거 안 할래? 이거 드링크 이거. 빨리 주워서 버려. 너가 마신 거지. 아, 야, 전화 있다. 전화 받아. <laughs> 통신보안 <laughs> 피해센터 병장 유입니다. <laughs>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laughs>
Nope.
아, 이거 안 열었어 이번에. 솔직히 원 우리한테 떨어지면 안 되냐? 제발, 제발, 제브라, 제브라.
건너편 잡히면 우리 그냥 수영 바로 시작해야 되나?
어. 야, 그냥 우리 쭉 돌아서 이쪽 갈까?
여기? 요쯤?
아무도 우리를 보지 못할 거야. 아, 저기 절벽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설마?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설마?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설마?
뭔가 절벽에서 소리 나는데 방금.
좀 더 크게 돌까? 우리 어차피 원 아닌데?
<laughs> 아니, 저 보급 먹으러 가고 싶어.
오케이.
곰상이 저 보급 먹으러. 응.
야, 그 와중에 원.
아, 원 모임? <laughs> 원 실화임?
야, 근데 여기 절벽이 막 못 올라가게 생겼다?
제가 막 딴에 막 쏘네.
왔다 왔다.
아, 못생긴 애 왔어?
와, 밥을 포기해가면서 이렇게 오다니.
와. 야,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좆됐다. 뭐야? 야, 해초 존나 많아. 개미끄러워, 이끼. 아, 안 돼.
야, 원 보고 여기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데? 야, 원 좋아. <laughs> 원 좋아. 야, 2등 하자, 2등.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
야, 거긴 못 올라가게 생겼는데?
아, 여기 좀 오를 수 있게 생겼는데? 어.
거기, 아, 근데 그 위가 좀 절벽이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있어. 너를 향해 끝없이 소리쳐 부르는 내 가슴 깊은 사랑 노래. 예. 아, 좆됐다. 못 올라간다, 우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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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야, 나 올라왔어. 야, 에디야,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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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야, 잠깐만.
갈게.
못 올라가. 올라가, 이 병신.
거기 돼?
야, 야. 아, 나 여기까지는 올라왔어, 일단. 오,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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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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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야, 6명 남았어.
이.
이게 왜 이래, 얘. 어, 됐다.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아니, 나 못 올라가 있어.
야, 근데 지금 안 올라가도 돼. 지금 숨어있잖아.
아, 아니, 일단 올라갈 수 있는 걸 확인해야지. 야, 뒤에서 밀어줄게.
<laughs> 야, 잠깐만.
아니야. 야, 좀 밀어봐. 야, 아, 야, 방구 나올 것 같아.
어, 야.
아, 진짜 현실에서 방구 나올 것 같아.
야, 야, 원 좋아. 이거 안 움직여도 돼.
원이 좋은 건 둘째 치고 일단 올라는 가야지.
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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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아, 진짜.
뭐야, 너 왜 <laughs> 왜 클리프 다이빙 하고 있어 혼자.
와,
나 올라왔다. 야, 존나 점프해야 돼. 존나 점프. 진짜 아, 목숨 걸고. 아, 못됐다.
프레임 140 나오네.
아, 나 개 못해. 아, 나 개 못해.
어, 아, 어? 어, 어. 에라이 씨.
잠깐만.
야!
너 살 수 있냐?
나? 잠깐만. 야, 네가 올라온 길 갈 수 있...
와, 4명 남았어. 오, 게이드.
<laughs> 야, 나 올라온 거 포기하고 생존으로 간다.
아, 개못 쏴, 나. 아니, 진짜 개못 쏴. 예, 거기 어디 있냐면 애들 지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빨 주핑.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산 넘어 산인데요. <laughs>
여기 안 되는 거겠지?
어.
어, 야! 야! <laughs>
갖고 와! 갖고 와!
와, 이겼어!
오! 야, 이게 나다.
야, 나 진짜 이 게임 전체 한 게 뭔 줄 알아?
아클라이.
<laughs> 진통제 하나 마시고 음료수 하나 마신 게 다야.
오케이, 오케이.
야, 배그 바뀌었다니 쉽게 바뀌었네?
어?
아이씨.
아, 이걸 이기면 안 되는데. 아, 뽕까에 저 자신만만한 걸 보기가 싫은데.
와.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존나
왜?
아, 레디부터 해.
재밌다.
아, 레디부터 박아.
<laughs> 존나 재밌다.
<laughs> 와, 저 형 어떻게 참았대, 이때까지 게임.
아.